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의 황지영입니다. 이제 찬바람이 불면서 가을을 보내야 하는 아쉬움이 생기는 시기인데요. 오늘은 사색의 계절, 가을의 늦정취를 즐기시라고 다양한 전시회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창의력의 종결자, 현대미술의 아버지인 피카소의 특별전입니다. 오는 24일까지 예술의 전당 한가람 디자인 미술관에서 열리는데요. 이번 피카소의 절대미, 고향으로부터의 방문전은 미술의 형식과 관행을 파괴해 진정한 현대미술의 아버지로 추앙받는 피카소의 천부적인 재능을 판화와 드로잉, 도자기, 삽화 등 다양한 형식의 작품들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전시 작품에서 드러나는 소재의 다양성은 피카소가 얼마나 많은 분야에 걸쳐 폭넓은 관심을 가지고 특유의 천재성을 예술로 승화해냈는지를 알려주고 피카소의 엉뚱하고 위대한 천재성을 만끽해보는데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미국을 대표하는 사진작가이자 뉴욕이 반한 아티스트 라이언 맥긴리의 사진전입니다. 대림미술관에서 국내 최초로 개최되고 있는데요. 우선 라이언 맥긴리를 간단히 소개하면 25세의 나이에 이례적으로 휘트니 미술관과 뉴욕 현대미술관 PS1과 같은 세계적인 미술관에서 개인전을 개최했고 뉴욕 소호에서 교통 정체를 일으킨 만큼 놀라운 인기와 명성을 인정받고 있는 인물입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젊은 세대들이 겪는 내면적인 갈등과 그들이 표출하는 자유와 열정을 솔직하게 담아낸 사진 시리즈가 공개되는데요. 이 전시는 진정한 젊음의 의미를 되새겨보고 청춘의 소중한 순간들을 공유함으로써 각자의 떨리고도 찬란한 청춘의 순간들을 떠올릴 수 있는 기회를 선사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인이자 노동운동가인 박노해 씨의 사진전입니다. 인류 문명의 시원지 알자지라와 쿠르디스탄에서 이라크, 레바논, 팔레스타인 등의 첨예한 분쟁 현장까지 인류의 가장 아픈 지점인 중동 현장 10년을 기록했는데요. 이번 전시는 가슴으로 보는 전시, 가장 많은 눈물을 흘린 전시로 기억되는 2010년 개최된 박노해 시인의 첫 사진전 라광야전의 특별 전시로 많은 분들의 요청으로 다시 전시하게 됐습니다. 이번 주말은 가장 좋은 전시회로 가을의 막바지 정취 만끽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
오늘 출근길에는 우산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내 손안의 날씨 케이웨더.